케이숲 친구들 안녕하세요. 나채민 멘토입니다. 새로운 학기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가을이 온다는 신호를 짙은 초록 잎들이 변해가는 걸로 알아내는데요. 잎들이 초록빛에서 다른 색으로 변하게 되면 진정한 여름으로부터 해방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우리는 보통 삼월에서 오월을 봄, 유월에서 팔월을 여름, 구월에서 십일월을 가을, 십이월에서 이월을 겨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팔월 삼십일일에서 구월 일일이 되자마자 계절이 바로 가을로 변하진 않잖아요. 한여름에 장마가 지나고 팔월이 지나면서 서서히 변화하고 그게 느껴질 뿐인 거죠. 마찬가지로 날씨로부터 삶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어느 것도 한순간에 변화하진 않잖아요. 다만 천천히 바뀌다 보면 어느 순간 큰 변화처럼 느껴지는 거죠. 오늘 배울 바로크 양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오늘은 평소와는 다르게 건축 양식의 등장 배경과 역사적 상황을 통해 양식을 이해하기보다는 건축물을 통해 어떤 역사적 배경이 있었을지 역으로 추측해 볼 겁니다. 혹시 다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르네상스 양식을 기억하시나요? 르네상스 양식은 원근법에 기반한 어쩌면 정형화된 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 로마 건축의 영향을 받아 그 양식의 기둥을 사용하기도 했고요. 이 건축물은 미켈란젤로가 건축한 로마의 파르네세 궁전인데요. 각 창문마다 있는 기둥과 완벽한 대칭성을 통해 르네상스 건축이 어떤 양식을 중시했는지 알 수 있죠. 하지만 그 다음에 이어진 바로크 양식은 르네상스 건축에서 추구했던 엄격한 고전적인 법칙을 무시했습니다. 건축이 일정하고 형식에 의해 구성되는 고전주의 양식을 거부했죠. 이를테면 대칭, 비례, 질서, 조화와 같은 정적이고 이차원적인 것, 건축 원리가 그 예시들입니다. 이 사진은 지난 시간에 마지막으로 언급했던 성 베드로 성당과 그 광장입니다. 르네상스 시대에 강조했던 고전 양식을 중시한 성당 본 건물에서 바로크 양식을 거치며 성당의 외부가 화려해졌고 이 광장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띠고 있죠. 특히 이 윗부분의 조각상들이 전 시대와 확연한 차이가 보이죠. 특히 두 개의 분수에 의한 타원형 광장의 가로축에 중심에 높은 오벨리스크가 있죠. 오벨리스크가 보이는 거대한 현관 같은 외부 통로는 외부와 내부를 잇는 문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이 성 베드로 성당과 그 광장은 건축적으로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선 통로를 통해 건축적 배치를 주위에 보다 넓은 환경으로 연결할 수 있었어요. 종교적으로 더 큰 의미를 가진 건 순례 여행이 끝나고 딱 이곳에 도착했을 때 하늘을 상징하는 돔 아래로 최종적으로 다다르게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크 양식은 이탈리아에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지만 프랑스에서 그 정점을 찍었습니다. 프랑스는 세련된 주거 형태의 발전과 외부 공간의 구성으로 전반적인 바로크 양식의 발전에 기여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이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죠? 그럼 우선 베르사유 궁전의 모델이었던 보르비콩트 대저택을 한번 살펴볼까요? 루이 르보라는 건축가가 설계했고 정원은 앙드레 르 노트르가 설계한 이 저택은 큰 스케일의 정원을 가지면서도 자연과 일체되는 최초의 주거 예시입니다. 루이 십사 세가 이 저택을 보고 질투를 느껴 지은 것이 베르사유 궁전이라고 하고요. 그래서인지 어쩐지 정원의 형태가 꽤나 비슷하다고 느껴지죠. 그럼 다시 베르사유 궁전으로 돌아와서 루이 십사 세는 같은 건축가를 고용해 주제를 발전시켰어요. 특히 커다란 clerestory 창을 통해 자유롭게 들어오는 빛은 내부에 정교하게 제작된 부분까지 잘 비춰주죠. 이 실내 사진을 통해 빛이 들어왔을 때 그 아름다움이 더 잘 느껴지지 않나요? 특히 정면은 전형적인 바로크 양식을 보여줍니다. 베르사유 궁전에서는 내외부적으로 직선을 많이 활용했는데요. 정원의 방사형 길들은 모두 궁전을 향해 수렴하고 가운데 길은 궁전과 파리를 연결합니다. 베르사유 궁전이 가지는 건축적 의미를 이 그림을 보며 생각해 볼까요? 베르사유 궁전은 왕의 절대적 권력과 중앙 집중된 권위를 상징합니다. 태양광선을 떠오르게 하는 전반적인 궁전의 형태는 태양왕 루이 십사 세를 의미하고, 단순한 직선의 반복은 지고한 용기와 자신감을 표현했으며 정원을 통해 자연을 정복하는 바로크 의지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죠. 또한 이 왕의 절대주의가 교황의 종교적인 권위를 대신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여태까지 바로크 양식의 대표적인 건축물 두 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바로크 양식이란 무엇인지, 어원은 어디로부터 왔는지 예측할 수 있겠나요? 사실 바로크는 바로코라는 약간 찌그러진 진주를 일컫는 포르투갈어와 스페인어에서 나왔습니다. 즉 바로크라는 어원에는 비정상적인 것이라는 경멸한 느낌이 담겨있는 거죠.
이 왼쪽 사진은 스페인의 라그랑하 궁전, 오른쪽은 오스트리아의 쇤브룬 궁전입니다. 사실 이렇게 아름다운 궁전들이 경멸당하다니 그 이유가 꽤나 궁금한데요. 왼쪽은 베르사유 궁전 속 거울의 방, 오른쪽은 쇤브룬 궁전의 방입니다. 베르사유 궁전은 특히 천장의 프레스코화가 눈에 띄죠. 궁전은 왕이 사는 공간이에요. 유럽에서 종교적으로 가장 높은 권력을 지녔던 교황과 다르게 왕족은 그 왕과 핏줄의 특수성이 나라를 지배할 수 있는 이유였습니다. 계급이 있던 사회에서 왕가는 매우 특별한 존재였죠. 계급 사회는 크게 왕, 귀족, 시민, 노예로 나뉘었어서 상대적으로 시민과 노예는 대부분 소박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기서 시민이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이 시기 수공업과 상업의 바탕을 둔 소위 부르주아들이 귀족에 버금가는 부를 이루게 되면서 절대군주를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없던 시기에서 많아지게 되니 화려하고 장식적인 것들이 권력의 상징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그래서 왕들은 본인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과시하기 위해 보여지는 궁전을 화려하게 꾸미게 된 것이죠. 이게 르네상스와 비교가 되었고 장식적인 것들이 원근법과 같은 고전적인 것들을 무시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찌그러진 진주가 된 것입니다. 어떤가요? 이전까지는 종교적 건물인 성당을 주로 배웠는데 오늘은 화려하고 아름다운 바로크 양식의 궁전을 배워봤죠? 다음 시간에는 바로크보다도 조금 더 화려한 로코코 양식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